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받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화요일 새벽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20절부터 28절 말씀으로서 마지막 때의 환난과 재림이라는 제목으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 관해서 말씀해 주신 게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1절부터 19절까지는 제자들이 언제 이렇게 큰 성전이 무너지냐 주님께 묻죠. 그리고 징조가 뭐냐고 묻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언제라는 때를 이야기해 주지 않으시고 먼저 기본적인 원리를 얘기해 주십니다. 이게 그 주일날 설교했던 내용이죠. 원리는 이렇습니다. 세상은 항상 미혹하고 미혹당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난리, 전쟁, 기근, 전염병 등이 계속 있겠고 그들이 그러기 때문에 성도를 박해하지만 그렇지만 그럴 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도리어 그렇게 됨으로써 천국 백성에게는 그가 천국 백성이라는 증거가 되는 거고 그리고 천국 백성, 지옥 갈 백성 이게 나눠지는 계기가 된다, 분기점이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시면서 그런 일들이 절대로 성도가 가진 하나님 나라와 새로운 하나님에게서 받을 새로운 몸, 그거의 머리털 하나 못 건든다. 그러니까 인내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기본 원리를 설명해 주신 다음에 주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이 물어봤던 성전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게 바로 오늘 저희가 읽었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입니다. 20절에서 24절 부분이죠. 성전의 멸망이란 것은 결국 성전이 있는 수도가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거고, 수도의 멸망은 나라의 멸망을 뜻합니다. 그리고 또한 성전의 멸망은 유대교라는 종교의 멸망도 뜻하죠. 그러므로 결국 가서는 유대 나라와 유대 종교의 멸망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게 어떻게 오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그 후에 훨씬 다음에 있을 세상의 멸망, 세상의 마지막 때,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두 파트인 것입니다. 자, 주님께서 여기서 먼저 시간에 대해서 말씀해 주지 않는 것을 저희가 잘 봐야 됩니다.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사람들은 언제를 알기 원합니다. 그런데 주님이 얘기를 안 해주세요. 왜 그럴까 생각이 들죠. 그런데 생각해 보면요, 그거를 언제란 시간을 말씀해 주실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그 시간을 말씀해 주시려면 어떤 기준점이 있어야 되는데 그때는 어떤 기준점이 생기지가 않았거든요. 주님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천지를 창조한 다음에 창조 후 몇 년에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죠. 왜냐하면 창조 때가 언제인지 모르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인간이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징조만 말씀해 주십니다. 자, 성전이 먼저 성전의 멸망이 다가올 때 그 징조가 이렇다 하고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역사적으로요, 성전의 멸망이 다가올 때 그 징조가 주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분명하게 있었습니다. 역사적으로 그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로마의 반기를 들고 사람들이 광신적으로 모여서 선동을 했어요. 로마를 이길 수 있다고. 그랬을 때 로마 군대가 쳐들어왔습니다. 저기 이 외곽서부터 천천히 조여왔어요. 사람들이 로마 군대가 예루살렘 온다는 거 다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 징조가 분명히 있었어요. 주님께서는 그때 뒤로 돌아가지 말라고, 심지어 옷을 가지러 가지도 말 정도로 화급하게 급하게 피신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로마군이 이 얘기를 듣고, 로마군이 온다는 얘기를 듣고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때 펠라라는 곳으로 급히 피신했어요. 그래서 크리스찬들은 그 화를 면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유대인들은 오히려 유월절이라고 해가지고 그 예루살렘에 모여왔습니다. 그랬을 때 사람들이 많이 모였을 때 유대 지도자들이 그냥 성문을 닫아버렸어요. 그리고 한 사람도 못 나가게 해버렸어요. 왜냐하면 그들을 다 병력으로 삼으려고. 주님 말씀이 맞죠. 옷을 가지러 돌아가지도 말 정도로 화급하게 도망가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람들이 거기에 들어온 사람들은 다 들어와서 그 다음에는 로마군에게 포위를 당했고 그 다음에는 전부 다 죽었습니다.
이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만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게 뿐만 아니라 자기들을 위해서 사람들을 속이고 그들의 속임수로 인해서 결국 가서는 백성들이 살육당하고 나라마저도 다 멸망케 해버립니다. 그들에게 속아 따른 사람들의 심판이죠. 주님께서는 이것을 하나님이 보내신 종들을 박해하고 죽이고 선지자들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마저도 죽여서 포도원을, 하나님의 나라를 뺏는 이 사람들에 대해서 심판한다고 하셨고, 그리고 이게 바로 선지서에 기록된 예언된 하나님의 보응의 날, 복수의 날, 이거의 성취인 것입니다. 주님이 하나님의 복수의 날이라고 말씀하시죠. 이거의 성취라고 말씀하시죠. 호세아서 9장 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예레미야서 5장 29절 내가 이 일들에 대해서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보응하고 복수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 나라가 심판받고 멸망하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24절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성전이 멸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시간이 있어야 흘러야 되는데, 지나야 되는데 그 시간은 바로 모든 이방인들이 때가 다 지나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시간이 많이 지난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께서 로마서 11장 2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형제들아, 내가 스스로 지혜 있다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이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아멘. 즉 이 말씀은 무슨 얘기냐? 모든 이방인들, 세상 사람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어서 이방인의 정해진 충만한 숫자가 다 찰 때까지, 구원의 역사가 다 이루어질 때까지, 그때까지 주님의 재림이 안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즉 예루살렘이 멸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방인들의 숫자가 다 찰 때까지 시간이 지나고 주님이 재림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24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즉 엄청난 시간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25절에 그런 다음에 이제 25절부터는 진짜 마지막 때에 대해서 얘기하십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의 때에 대해서. 그때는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25절부터는 말씀하시기를 1월 신성의 징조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바다의 성난 소리가 있고 민족들의 성난 소리가 있고 사람들이 무서워하고 기절할 만한 일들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거에 대해서 선지자들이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요엘서 2장 30절 31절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다른 곳에서도 많이 이러한 거에 대해서 마지막 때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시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주님께서 인자가 구름을 타시고 큰 영광 중에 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때 구원이 가까이 왔으니 머리를 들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게 바로 다니엘서 7장 13절에 기록된 예언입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다니엘서가 예언한 것은 우리 주님의 인자 같은 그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재림에 대해서 예언하고 계신 것이죠. 주님께서 구름을 타고 큰 영광 중에 오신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성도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속량의 때가 드디어 온 거라고. 민족들의 성난 소리가 있고 일월 성신이 가리워지고 그리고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가 있더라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다윗이 예언적으로 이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 민족들의 성난 소리. 시편 46장입니다. 2절 말씀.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기서 나오는 바다는 바다뿐만 아니라 또한 죽음도 뜻하고 또한 이 세상 사람들이 다윗을 삼키려고 그렇게 다가오는 것을 뜻합니다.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 다윗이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할까요? 그리고 왜 우리 주님께서는 그렇게 민족들의 성난 소리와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가 있더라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실까요? 시편 46장의 첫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46장 1절 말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그 와중에서 하나님이 다윗의 피난처가 됐었고 그 와중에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46편 제가 5절부터 끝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이러한 마지막 때의 환난 가운데에서 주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주님께서 모든 세계에서 높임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것을 그때에도 그랬지만 예언을 한 겁니다. 주님이 다시 돌아오실 때 세계에서 주님께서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시겠고, 그리고 주님의 말씀으로 새 땅이 다 녹을 것이고, 그렇지만은 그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지금부터 이기시는, 이렇게 이기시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땅이 요동하고 파도가 흉흉하며 민족들이 요동친다고 하더라도 주님께서 저희의 피난처가 되시니 두려워하지 않겠사옵나이다. 주님, 오늘 이렇게 이 세상 가운데에서도 주님의 백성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주님을 믿게 도와주시고, 저희가 주님을 믿고 따라갈 때, 순종할 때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주여, 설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저희가 분명히 주님의 약속처럼 주님 안에서 있는 하나님 나라의 그 유업과 주님께서 주실 저희의 진짜 새로운 몸이 그 머리털 하나 이 세상에 못 건드린다는 거 저희가 믿사옵나이다. 주여, 그러므로 저희가 어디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기뻐하며 찬양하는 성도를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